기마 장기입니다. 기마 쪽을 보통 여는데 반대편을 열었습니다. 면상 두시는 분이고요. 지금 차가 나와야 됩니다. 차가 안 나오면은 들어가야 되죠. 열고. 그럼 저는 양착기를 다 확보하니까 아무래도 공격하기가 수월하고요. 기마 올라가고 마가 올라올 수 있는데 지금 안 올라오는 게 제가 여기 중앙병이 안 움직이니까 올라오면 밀기 때문에 안 올라오고 있습니다. 올라오면 바로 밀죠. 마가 내려갔고요. 일단 병을 열고 마가 왜 내려갔는지는 모르겠습니다. 아, 마가 나오고 포가 왔다 갔다 하려고 일단 상이 올라가고요. 이렇게 이렇게 하려고 마가 내려갔네요. 그 다음에 상이 또 올라가고 차가 못 나오니까 좀 불편하죠. 제 차가 올라가서 이쪽 공격하는 게 있는데 병을 올리고요. 옆으로 해서 말을 달라.
말을 달라고 왔고요. 같이 달라고 하고요. 잡으면 잡겠습니다. 마 피하면은 제 차가 올라가서 한번 지켜주고요. 일단 마 한번 지켜주고 여기를 올렸고요. 올리겠습니다. 잡으면은 저는 마 잡겠다. 근데 이거는 잡는 게 좋아 보입니다. 마가 피하면요. 그쵸. 잡고 마 올라가고 그 다음에 마가 이런 식으로 포를 한번 뒤집고 마가서 공격을 한다. 상대가 졸이 5개니까요. 이거를 뚫어야지 제가 공격을 안정적으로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생각 중인 게 포를 뒤로 하고요. 마가서 졸을 달라고 할 때, 붙일 때 마로 여기를 마 하나로 졸 2개를 없애겠다. 이런 생각도 좀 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왔고 포를 뒤집고 여기 올렸고요. 일단 막아서 여기 잡겠다고 한번 해볼게요. 옆으로 하는지.
옆으로 하면은 그냥 다시 돌아오고 차가 뭐 올라간다거나, 여기는 차가 가기 좀 부담되는 게 상한테 잡힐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요. 차가 올라가면은 포가 여기를 잡을 수가 있습니다. 지금 저는 마로 여기를 잡겠다 이런 수고, 포로 말을 잡았고요. 뭐 포장 부른다는 것 같기도 합니다. 제 말을 잡겠다. 일단 마가 들어와서 조를 달라고 한번 해주고, 근데 상이 지켜주는 자리긴 합니다. 뭐 여기 상은 줘야 되고 상 잡으라고 하고요. 잡고 차가 이제 좀 이쪽으로 반대편으로 갈게요. 반대편으로 가서 포를 뭐 넘기거나 이런 식으로 차 가고, 차가 올라가서 여기 잡겠다 이런 것도 가능합니다. 여기 잡는다. 일단 피하고, 이걸 붙여 지키면 제 차 못 나가니까요. 일단 피해주고, 그 다음에 뭐 상이 올라와서 여기 공격할 수 있으니까 삼병으로 좀 튼튼하게 할 수도 있고, 근데 포를 이쪽으로 넘길지 그 점이 조금 고민이네요. 이쪽으로 넘기면은 일단은 차가 좀 묶이는, 그쵸.
차 달라. 차 옆으로 피하면요 또 따라가니까 그 점이 좀 부담될 거고요. 포로 막으면은 제가 여기 가가지고 이쪽을 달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이러면 또 따라가고 상에 올라올 수 있는데요. 이것도 좀 별로고 포가 오는 거 있고 상에 오는 거 있습니다. 상이 올라올지 포가 올지는 좀 봐야 되고 상이 왔고요. 그럼 조를 달라고 하고 차가 가서 지키면 포가 상을 잡으니까 그렇다고 이제 옆으로 하면은 포가 와서 막네요. 내려가고요. 차 가서 상을 잡겠다 할 수 있는데 마가 올라오니까 일단 그럼 포로 길을 막고 그럼 차가 올 텐데 차를 쫓아내고 상을 잡고 잡는다. 지금 이쪽으로 가도 됩니다. 이거 잡겠다고. 근데 이걸 잡으면은 차는 이쪽으로 올 것 같고 일단 뭐 상을 포기를 했습니다. 이유는 모르겠는데 이걸 밀면은 그냥 차가 잡고요. 포달라고 해서 중포 오고요. 근데 제 포가 여기 차 달라고 갈 때요. 이쪽으로 와서 묶으면 여기가 또 묶이는데 그런 점이 있습니다. 막아놔서 병을 달라고 해서 옆으로 해주고요. 이쪽으로 붙이면은 마가 여기 오잖아요. 차가 있긴 한데 포가 넘어가서 오면은 차가 못 잡습니다. 그래서 이쪽으로 해서 못 들어오게 뭐 여기 열고 마로 잡고 차로 잡고 들어오겠다 이런 수도 가능하고요. 이거는 차 못 들어오게 해야겠네요. 이 자리를 주기는 싫었는데 어쩔 수 없고요. 포가 넘어가면 마가 들어올 수는 있습니다. 여기 병을 지켜야 될 것 같은데 제가요 여기 잡고 올라가면요 마가 이제 온다는 거죠. 잡고 올라가면 뭐 마는 여기 와도 당장에 뭐 여기 장군 정도인데, 아 차를 달라. 차를 달라면 한 칸 올라가서 조를 달라고 하고요. 포장을 막기가 어렵나요? 내리는 수밖에 없나요? 뭐 포나 마가 잡을 수는 있습니다. 가라고 하고 차 달라고 하고요. 차가 잡히면서 포장에 차가 또 잡힙니다. 그래서 포를 뭐 이동시켜서 상으로 잡던가 해야 됩니다. 마가 사를 잡는다 뭐 이런 수는 안 되고, 그쵸. 이거를 잡으면 포장에 차가 잡히니까 상이 잡아야 되고요. 상 잡으러 가고요. 저는 여기는 주고 마 잡으러 가겠습니다.
잡고 잡고 포는 차가 지켜주니까 일단 차 달라고 하고요. 졸들이 좀 밀고 올라와야 되는데 그거 아니면은 제가 수비가 다 됩니다. 차 달라고 했는데 못 받네요. 포장은 뭐 옆으로 비켜주면 되고 장기가 여기서 끝이 납니다. 사실상 끝이 났습니다. 네, 이렇게 끝이 났고요. 복귀를 해보겠습니다. 마지막에는 차가 말을 달라고 왔잖아요. 그래서 그냥 피한다고만 생각을 한 것 같아요. 그래서 피하면서 차를 달라고 했는데 올렸고, 포장을 부르려는 의도였죠. 그럼 제가 만약에 이걸 안 잡았다고 가정하면요, 포장을 부르면 포로 막아야 되고, 이런 수순. 이게 포장이 왜 중요하냐 하면은, 포장을 부르면요, 옆으로 피해도 차가 와서 장군 부를 때, 내릴 때 외통이 나옵니다. 그래서 이 포장이 중요한 포장이었고요. 그래서 여기 포장을 꼭 부르려다가 차가 잡혔습니다. 기마 대 기마장기였고요. 면상을 두시는 분, 포가 넘고 마가 올라가고 상이 올라가고요. 올리고 말을 달라고 왔는데요. 같이 달라고 합니다. 차가 한번 지켜주고 올렸을 때 만약에 마가 피하면요, 얘가 그냥 잡히니까 잡고 이렇게 교환을 하고요. 마가 간 건 마로 여기 잡겠다 이런 거죠. 근데 포로 말을 잡고 잡을 때 이게 마가 들어와야 됩니다.
그래서 안 들어오고 뭐 왕이 들어오면요, 이걸 옆으로 하면은 그때 들어와도 되긴 되나요? 근데 또 이쪽에서 누르는 게 있어가지고 왕이 왔을 때 이쪽으로 붙이면 이렇게 피하면은 차가 오면 묶이죠. 그래서 마가 들어왔고 상은 잡혔고요. 차가 왔고 상대는 이거를 뭐 이런 식으로 붙여서 차 나오지 말라 이러는 건데 가운데로 갔고요. 차 달라, 또 차 달라, 그리고 졸 달라고 하고요. 포로 막았고 차가 내려왔을 때는 선택은 이쪽 가는 거 있고요, 이쪽 가는 거 있고 두 가지입니다. 그런데 사실 여기만 지키면 되긴 되거든요. 이런 식으로 올린다던가. 왜냐하면 이쪽은요, 가더라도 <laughs> 마가 나와서 지켜주면 됩니다. 근데 차가 여기 와서 상을 포기했고요. 잡고 이거는 이쪽으로 붙이면은 마가 분명히 일로 오니까 마 못 오게 하려고 이쪽으로 붙였는데 차가 여길 달라고 했고요. 여기서 대를 해도 되긴 됩니다. 대차를 하면은 포가 달라고 가도 차가 올라가서 <laughs> 지키면 되고요. 그럼 마가 진출을 못하죠. 근데 얘 옆으로 했고 잡고요. 차 달라 그래서 피하고 왕을 내리고 마 가라고 하고 차. 여기서 뭐 다른 수를 두면 이게 차가 잡히면서 포장이라서요. 차가 연속으로 잡힙니다. 그래서 포가 피했고 이렇게 진행을 하고요. 잡고 마지막 부분. 그러니까 포가 넘어와서 포장을 부르면 외통이다. 이제 차가 와서 외통이다. 그런 이야기인데 이 차가 먼저 피했어야 됩니다. 뭐 말을 달라고 한다거나. 그럼 이렇게 피하고 이때 올리면요. 잡고 이때 올리면은 좀 골치가 아프겠네요. 이런 식으로 들어와야 될 것 같아요. 포장 부르면은 이렇게 하고 뭐 만은 주고요. 대신 상 잡으면 되니까.
이제 여기 밀고 들어오는 게 조금 고민이긴 한데 붙여주면 되고요. 그리고 정 안 되면은 이제 포를 잡으러 가겠다 뭐 이런 수 둘 수 있죠. 이러면은 수비 좀 할만합니다. 근데 마지막에 여기서 실수가 나오면서 장기가 끝이 났습니다.